이거예요, 이거.
와, 편집자.
이야. <laughs> 와, 다르다. 예.
네.
자, 과일의 고장 충북 영동의 대표 과일이죠.
네.
샤인머스켓 방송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 오세요.
네, 이곳은 영동 포도축제가 열리고 있는 충북 영동입니다.
<laughs> 네. 네.
야, 자, 제 소개를 먼저 드릴까요?
음.
네, 뮤지컬 배우, 개그맨, 네, 엠씨, 트롯 가수, 홈쇼핑 쇼호스트 문영현입니다.
많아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럼 저도 좀 길게 할게요. 저는 스페이스 가수 겸 뮤지컬 배우 출신, 현재는 쇼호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영웅이 엄마이자 개도 있고 애도 있어요.
<laughs> 와우! 이야! 네. <laughs>
<laughs> 저는 다시 보고 싶은 쇼호스트 이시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아니, 이시우 씨 하면은 죽도록 나만 살아 아시죠?
죽도록 나만 사랑하는, 죽도록 샤인머스켓만 사랑할 것 같아요, 오늘은.
스페이스에. 어. 아, 야, 이제 여러분들, 예, 우리 시우 씨와 함께 시우 씨가 정말 추천하는 영동, 와, 자랑, 샤인머스켓.
<laughs> 네. 음. 대박. 지금 보세요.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시는 이거 그대로 여러분들이 댁에서 편안하게 오늘 받아보실 수 있는 시간.
빛깔 달라, 크기 달라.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 방송에 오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네. 네, 환영합니다.
자, 영동포도를 만나보세요.
네.
영동의 맑은 물, 고품질의 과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시간인데요.
네.
국내 최대 포도 산지, 충북 영동 산지 직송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는 이 퀄리티는 맛으로 보장하겠습니다.
네. 이야.
맛으로 보장하면서 가격 한번 확인하시죠. 어디랑 비교해 보셔도 가장 좋은 가격.
대박입니다. 네.
네, 비교 많이 해보세요. 샤인머스켓 이 킬로그램에 이십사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삼만 사천 원이 웬 말이에요?
와. 이거, 와, 실화냐?
네.
대박입니다.
네, 마트, 백화점 비교해 보셔도 자신 있습니다.
네.
거기에 믿고 들어오셔도 되는 시간, 영동에서 배송까지도 무료로 보내드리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빨리 수량을 확보하셔야 되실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중요합니다. 네. 그럼요.
네.
자, 산지에서 수확해서 산지에서 바로 배송을 하거든요.
어.
자, 그럼 어떻게 받아보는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너무 중요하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주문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박스에 포장해서 되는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네. 집으로 쪼로롱. 네.
이 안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야, 이거 대박이에요. 자, 어, 어, 어머, 어머.
이게 깜짝 놀랐잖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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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니, 진짜 무슨, 어, 애기 다루듯이 소중하게 이렇게. 아니, 진짜 에어젯이에요.
네.
빵빵합니다. 안에가요. 예. 아니, 진짜 손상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댁으로 가는 거예요.
그쵸? 와, 신선하죠? 무료 배송이죠?
와.
퀄리티 좋죠?
네.
맛 보장하죠?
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수량부터 확보하셔야 되는 게 저희가 하루에 이백 세트밖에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네. 네. 야, 그럼 빨리 선점하셔야겠는데요.
예.
예. 자, 지금 화면 보시면 어, 왼쪽 하단에, 그죠? 왼쪽 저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네. 응.
들어오셔서 주문하시면 되는 거예요.
웬일이에요?
네.
삼만 사천 원이래요, 여러분. 마트 가보세요.
이야.
백화점 가보세요. 퀄리티는 똑같습니다만 이렇게 정말 이 영롱하고 맛있는 샤인머스켓을 프리미엄 과일이라는 거 아실 거예요.
네. 충북 영동의 자랑. 그럼요. 명품 과일이에요.
근데 지금 이 킬로그램에 삼만 사천 원 무료 배송은 지금 이 방송이라는 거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샤인머스켓을 쇼핑할 때는 우리가 봐야 될 게 있어요.
네네. 아, 중요하죠.
당도! 너무너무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맛있느냐 너무너무 중요할 거고 거기서 또 여러분들이 보실 거니 퀄리티 어디서 왔냐?
네.
자, 영동에서 왔습니다.
그럼요.
믿고 들어오시면서 심지어 가격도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놓치시면 안 되는 거. 어른부터 아이까지 요거 하나면 간식도 좋고요.
음. 네.
감기 예방의 면역력까지 지켜가실 수 있는데 아마 당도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 먹어보고 살 수 없다면 눈으로 직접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laughs> 자, 브릭스 기계입니다.
네!
자, 바로 그냥 제가 그냥 아무거나 쏴볼게요.
어!
자, 어느 정도의 당도인지 자신 있거든요.
맘! <laughs> 네!
자, 이야.
아이고, 와, 십팔이 넘네요.
네.
요겁니다.
아니, 우리 포도가 오, 달다, 맛있다 할 때가 한 십사 정도 되는데, 자, 충북 영동의 샤인머스켓은요, 십육에서 십팔, 그 이상도 갑니다.
응. 응. 그쵸?
그렇기 때문에 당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안 하셔도 돼요.
탱탱합니다. 아유, 과육 단단하죠.
네. 아, 네.
식감 너무 좋죠. 들어오세요. 네, 오늘 정말 가격도 좋고 품질 좋은 충북 영동의 샤인머스켓을 오늘 정말 좋은 구성으로 좋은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정말 최고의 기회거든요.
들어오세요. 최고의 기회입니다, 여러분.
네.
이 시간 놓치지 마시고 이백 세트 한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누구보다 빠르게 수량 선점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는 이 킬로그램은 저희가 보내드리는 이 샤인머스켓으로 거의 뭐 삼 수에서 사 수 정도 될 거예요.
네. 이야. 와. 네.
저희 두 쇼호스트가 들고 있는 요 느낌, 와, 이거 보세요.
이야. 이야.
영롱한 거 보세요.
와, 아니 진짜 화면으로만 보고 있어도 어, 먹고 싶다 하실 텐데, 자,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저희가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와, 네. 너무 탐스러워. 네. 저도요, 저도요.
중요하잖아요.
음.
아니 진짜 알이, 이야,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
크게 봐봐. 와, 아니 오빠 눈 큰데 눈만 하네.
자, 아니 진짜, 아니 이거 보세요. 아니 진짜 알이 정말 커요.
<laughs> 어.
아니 거짓말 조금 못해서 제 주먹만 해요.
아니 지금 저희 두 쇼호스트 같이 잡아주시면 안 돼요?
<laughs> 이야, 네, 오, 이야, 대박입니다.
제가 반으로 잘라봤거든요. 반으로 이렇게 잘라봤거든요. 안쪽 꽉 차 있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요거예요. 안이 꽉 차 있어요.
이야, 이거 중요하잖아요.
하나 비어있지 않아요.
네네.
당도 테스트 하나하나 선별해가지고 여러분들 이 알알이 하나하나 선별해서 여러분 댁으로 오늘 보내드리는 시간 자른 김에 한번 먹어볼까요?
네. 예, 어때요?
음,
오, 달라.
상큼해요. <laughs> 너무 이쁜 척했다.
야, 우리 영동의 샤인머스켓 진짜, 아니 솔직히 우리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음. 음.
샤인머스켓이 비싸거든요.
음.
그래서 마트 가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몇 번 하거든요.
맞아요. 음.
근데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저도 아홉 살, 네 살 아이가 있는데 먹고 싶다고 하면 큰맘 먹고 사는데 이 맛있는 충북 영동의 샤인머스켓을 이 좋은 가격에
네. 음.
음.
국내 최대 포도산지 충북 영동 산지 직송 방송 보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가 매년마다 매년마다 포도 행사를 열리지만 오, 오프라인으로 행사를 진행을 못하는 관계로 온라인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배송비까지 기가 막히게 쏘면서 이십사 퍼센트 할인으로 해서 이 킬로그램이 삼만 사천 원이 웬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이야. 오늘 놓치면 후회합니다.
웬 말이에요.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네.
배송비도 받지 않겠습니다.
않겠습니다.
요 퀄리티는 지금 보셨을 때 들어오셔야 되는 게 저희가 이백 세트 한정, 하루에 이백 세트가 끝나면 여러분들은 만나보실 수가 없어요.
이야. 네. 와, 중요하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계속 지금 열려있는 게 아니라 이백 세트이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다면 지금 들어오셔야 됩니다.
네.
아니, 좀 나중에 사야지. 아닙니다. 없어져요. 이백 개에 한정.
어?
자, 이 맛있는.
응. 계속 먹어. 계속 먹어도 돼.
와.
와!
아니, 진짜 탱글탱글하고,
네.
어우, 망고포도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정말 망고 맛도 나는데 저는 망고보다 더 달다고 해도 진짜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맛있나 보다, 오빠.
음, 너무 맛있어.
자, 여러분 샤인머스켓이 뭐가 좋냐면 각종의 비타민 당연히 들어가 있죠.
음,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어른부터 아이까지 먹기 좋은 거고, 거기에다가 사실 면역력 강화, 감기 예방, 피부 개선, 뭐 여러 가지로 도움받아 보실 수 있는 비타민이 가득가득 들어있는 요 샤인머스켓을 우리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는 거.
그럼요. 야, 네, 네,
자, 여러분 주문하는 방법 좀 가르쳐 드릴까요?
네네네,
어, 여러분들 좌측 하단에 보시면 큐알코드가 보이실 겁니다.
네,
거기를 딱 클릭하시면 페이지로 넘어가죠. 예, 페이지로 넘어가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량만 선택하시면 되세요.
네, 그렇죠. 그럼요. 그리고 결제하시면 끝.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네 박스. 저 같으면 이렇게 가격 좋으면 우리 집에 하나, 엄마네 하나, 우리 시어머님 댁 하나, 우리 오빠네 하나 이렇게 보내주겠어요.
좋다. 마음이 예뻐, 우리 시우님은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우리가 어, 선뜻 못 사는 것들을 선물했을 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그쵸.
샤인머스켓은 우리가 그냥 쉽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 좋은 가격을 오늘 만나볼 수 있으니까 우리 집도 있고, 아니 진짜 시댁, 친정 때 선물하는 거예요.
어, 다 선물하세요.
너무 좋아요. 와, 어머, 이 좋은 과일을 어떻게 선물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laughs>
진짜 맛도 최고죠. 정말 당도 최고죠.
네, 그쵸?
상품성 좋죠. 그리고 아니 산지에서 바로 수확해서 바로 배송되기 때문에 신선함 그대로 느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대로.
레벨 저 너머의 문을 열어 넥스트 레벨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 코스모에 닿을 때까지 next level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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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see the new info. 적대적인 고난과 슬픔은 널 더 poppin' 진화시.
충북 영동의 샤인머스켓이 왜 유명할까요?
네.
왜 유명할까요?
중요하죠. 네.
일조량부터 해서 일교차부터 해가지고 사실 샤인머스켓이 딱 맛있게 재배될 수 있는 그런 기가 막힌 환경을 갖추고 있는 곳이 바로 그곳.
네.
그래서 영동의 샤인머스켓 하면 워낙 유명. 그리고 샤인머스켓은 신이 내린 선물해가지고 사실 포도계의 황제잖아요.
아유, 많은 분들이. 그죠? 맞아요, 맞아요.
가격대가 비싸가지고 저희는 이제 둘 다 애엄마 애아빠다 보니까 뭔가 좀 아껴야 돼.
음. <laughs> 그럼.
어, 아껴야 돼.
아우, 막 못 써.
경제적으로.
맞아.
근데 이런 과일 하나 먹을 때도 비싸가지고 들었다 놨다 들어놨다 하셨다면 오늘 똑같이 똑같지.
네. 아우, 다 똑같구나. <laughs> 네.
자, 이십사 퍼센트 할인을 누려가실 수 있는 시간이니까 방송 보셨을 때 들어오세요.
네.
이백 세트 한정으로 보여드리고 진짜 맛있고요.
음.
진짜 탐스럽고요. 입안을 아주 과즙미로 진짜 기가 막힌 당도와 적당한 산도와 요거는 진짜 여러분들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야. 와. 그럼요. 아니, 진짜 이 안에 철분이 있대요, 여러분들.
예. 음. 먹어야지.
마그네슘이 있대요.
음.
어, 진짜 좋은 게 다 들어있습니다. 칼륨 있대요. 그러니까 빈혈에도 좋고, 뭐 혈관질환, 심장질환, 그러니까 다 도움받아볼 수가 있고요.
음. 네.
비타민 C, K, 뭐 비 식스인가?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다 외워왔잖아.
<laughs> 난리 났어.
그러니까 뭐 건강 보조제도 좋지만 요거 하나로 음,
네. 음.
일단 너무 맛있어.
음. 여러분 진짜 저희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먹었을 때 이런 소리가 그냥 나요.
음, 네. 이거 중요하잖아.
음.
에이에스엠알. 와, 가까이 들려드리고 싶다. 가만히 있어봐. 이거 마이크로 해볼까?
안쪽이 가득 차 있어요. 과즙이 풍성해요. 음.
어, 어, 씨에프 찍는 줄 알았어요, 시우님. 어, <laughs> 어, 자, 여러분들 이 마이크를 좀 가까이 해볼게요.
너무 끈적했죠?
이게 진짜 에이에스엠알이잖아.
에이에스엠알.
이렇게 해서
아, 네.
대박이죠. 침 넘어가죠.
네.
이제 주문하세요. 여러분들이 드실 차례입니다.
네.
아,
진짜 여러분들이 직접 맛보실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야무지게 먹어봤고, 실제로 집에서 제가 지금 목이 메 <laughs> 실제로 집에서 저희 아기가 이십이 개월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사실 요거 하나를 먹기엔 좀 커가지고 반으로 똑 잘라서 입에 딱 넣어줬더니 좀 가려요.
네.
저희 아들은 너무 좋아하고 영웅이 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
아, 우리 영웅이. 음, 음,
사실 우리 아이들한테 비타민도 챙겨주고 싶고 여러 가지 철분부터 해서 과일로 영양을 채워주고 싶은데 어떤 게 좋을까 고민하셨다면 오늘 샤인머스켓 프리미엄 과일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음, 부모 마음은 그래. 네, 네. 아니 진짜 이거를요, 저희는 또 어떻게 먹냐면은 냉동실에 진짜 저희 와이프가 살짝 얼리더라고.
예. 음. 음. 아!
그래서 야, 꽝꽝 얼면 안 되고, 그래서 그 얼음 약간 얼음 그렇게 먹어도 너, 어, 샤베트처럼 그렇게 먹어도 맛있고, 요거트, 그릭 요거트에 넣어도 맛있고, 그리고 이제 와이프랑 와인 한잔 할 때 타르트 다 만들어갖고, 아우, 그러니까 야, 와이프랑 나랑 싸웠다가도 얘 하나로 붙어.
어, 어, 어. 샤베트 같은 느낌. 와. 맛있고. 어. 어! 요거죠, 요거죠. 어.
이거야.
자, 오빠 이렇게 보여준 김에, 아, 제가 이렇게 갈라 그랬는데 안쪽을 제가 좀 잘라봤어요.
아우. <laughs>
요거예요, 여러분. 가득 차 있죠? 가득 차 있죠?
와.
가득 차 있는 요 퀄리티로 해서 진짜 당도부터 해서 맛 퀄리티, 신선함.
야. 꽉 차 있다.
저희 당도 테스트 하나하나 다 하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알알이 하나하나 다 테스트해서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이 되는 방송이다 보니까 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보셨을 때 선점하셔야 되시는 거예요.
그럼요. 맞습니다. 네. 네.
나도 한 입에 다 넣어야지.
어디?
아. <laughs> 네.
<laughs> 아니 진짜 충북 영동의 샤인머스켓이 왜 다르냐?
음.
네, 수확 직전에 당도 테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엄선한 정말 최고의 품질만 예, 골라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데, 자, 한번 예, 브릭스 기계입니다.
또 나왔습니다. 네. 직접 눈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그냥 아무데나 쏠게요. 쏘면
쏩니다. 어?
자, 이겁니다.
와.
이야, 보이시나요? 아니 우리가 포도가 어머 너무 달다. 너도 좀 먹어봐. 엄마 좀 드세요. 포도 달아요. 그게 십사예요.
네.
근데 충북 영동의 샤인머스켓은 십팔 점 이. 와, 이 이상도 가요, 솔직히.
와. 그쵸.
네네.
저희가 아까 테스트한다고 막 찍어봤는데 십구 도 넘어가는 것도 있던데.
<laughs> 맞아. 아, 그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laughs> 자, 여러분 받아보시는 배송상태 궁금하실 거예요.
네. 네.
요렇게 해가지고 박스 포장 야무지게 하는데 요 안쪽에 퀄리티를 보셔야 되는 게 저는 가전기기인 줄 알았잖아요.
네. 이야. <laughs> 그러네.
<laughs> 네.
아니 무슨 노트북이나 진짜 깨지기, 어우, 쉬운 물건 이렇게 가는데 샤인머스켓 에어젯으로 확 단단합니다.
어. 와, 알알이 손상되지 말라고 여러분. 대박이다.
그러니까 그 신선함 그대로 댁에서 예, 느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가족을 위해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맛있는 예, 충북 영도의 샤인머스켓 이제 주문하세요.
네. 네.
네.
나도 주문하고 우리 오빠도 사주고 친정도 사주고 시댁도 보내고 왜 오늘 이십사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누려가실 수 있는 시간.
네. <laughs> 네.
근데 저희가 이백 세트 한정이라는 거 아마 지금 빠르게 빠져나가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속도 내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네.
온 가족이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네.
누구 하나 나 요거 안 먹어 요런 사람이 없잖아요.
아, 맞아요. 아니, 진짜 샤인머스켓은 이제 다 많은 분들이 알고 있거든요.
예. 음, 음.
맛있다. 그리고 뭐 비싸다.
어!
그래서 제대로 못 사 먹었는데 이제는요. 자, 충북 영동에서 영동 포도축제 많은 분들이 아시는데 좋은 가격으로 진짜 이 품질 좋은 샤인머스켓을 여러분들 이제 드셔야 됩니다.
네. 아우, 씹히는 식감도 예술이다. 예. 맞아요.
와, 우리 가족들, 우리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네. <laughs> 그리고 저는 또 주부의 입장으로서 오빠도 이제 애 아빠다 보니까 아실 거예요.
음, 음.
뭔가 이런 껍질을 벗겨가지고 씨를 빼가지고 귀찮아요, 귀찮아요.
아우, 쓰레기 어떻게?
근데 얘는 야무지게 그냥 씻어가지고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어가지고 그냥 애기 입에 딱 넣어주면 애기 먹죠?
날파리. 어. 야.
씨 따로 없죠?
맞아.
애기 목에 걸릴까 걱정 안 하셔도 되죠?
오, 맞아.
식감 끝내주죠? 근데 오늘 무엇보다 좋은 거는 영동의 지금 샤인머스켓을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누려가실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오세요.
와. 네. 네. 음.
맛있게 드세요. 믿고 선택하실 수 있는 국내 재배로 제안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어떻게 주문하냐고요?
네.
자, 화면 보시면요.
음.
예, 왼쪽에 큐알코드 보이시죠?
네.
휴대폰으로 딱 찍으시면요.
음.
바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주문하시면 됩니다. 자, 마냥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이백 개 한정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다면 지금 들어오셔서 네, 선물하셔도 좋고 우리 가족들 함께 먹어도 좋고 충북 영동의 자랑 샤인머스켓입니다.
네.
이야.
오프라인으로 여러분들께 제안을 해드려요.
네.
근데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지금 여러분들께 제안을 해드리니만큼 저희가 드리는 혜택 많이 누려가시고요.
그럼요. 네.
저희가 뭐 이십사 퍼센트 할인은 물론이거니와 거기에 배송비도 받지 않는 이런 방송이라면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서 선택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밑에 주문번호도 적혀있네요.
네.
저쪽으로 전화하셔도 주문 가능하시니까요.
네.
여러분들은 수량만 선택하시면 되세요.
네, 오늘 이 킬로그램입니다.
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많이 이제 드셔보셔서 이 킬로그램이 삼만 사천 원이다.
음.
그리고 당도도 최고고 품질도 좋은 충북 영동 거다.
어.
야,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다면요. 지금 주문하시고 부모님께 전화해보세요. 어, 충북 영동의 샤인머스켓 엄마 선물 살 건데 야, 빨리 사야지.
말해 뭐해 물어 뭐해.
어, 얘야 빨리 결제해.
<laughs>
이백 개 한정이. 지금 주문하세요. <laughs> 네, 정말 요 맛있는 음, 샤인머스켓.
네. 음. 네.
음,
느려지는 걸음 그림자의 속도를 따라 함께 걷는 태양과 발을 맞추고 뒤을 달빛을 따라 돌아오고 싶은 걸. 떠나볼까 when the weekend comes. I can do whatever I want. 바람 따라 흩어진 cloud 더 자유롭게 we can go. 아무 계획이 없어서 완벽한 plan. 우연히 찾아낸 secret place. 그곳에 두고 온 나만의 작은 짐. 두고 온 내 작은 골목길 끝을 돌아 만나게 될 기분 좋은 surprise 또 설레임. 두근두근 온종일 하루 종일 고소한 향기의 커피숍 눈에 들어오는 예쁜 옷. Do it for the weekend, do it for the weekend. 맘에 들어오는 걸 더는 망설이긴 싫은 걸. 그래도 돼 when the weekend comes. I can do whatever I want. 바람 따라 흩어진 cloud 더 자유롭게 we can go. 가장 가까운 바다 혼자만의 영화관 그냥 이끌리는 대로 해도 괜찮으니까 훌쩍 떠나보는 drive 뚜벅 걸어도 좋아. 뭐든 발길 닿는 대로 지금 떠나보려 해. Oh.
식감 너무 좋고요.
아우.
껍질째 먹으니까 버릴 게 하나도 없으면서 안에서 쫙 퍼져, 과육이.
네. 어. 와.
아, 너무 너무 여기 안에가 그냥 오케스트라 축제야.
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laughs>
여러분 비타민 풍부하죠? 철분까지 풍부하죠?
그럼요.
임산부들 뭐 당 때문에 저도 임당 검사 이런 것 때문에 사실 과일 먹는 것도 되게 꺼려 먹었는데 철분이 풍부하다면 요거 선택해 보시고 각종의 비타민으로 감기 예방부터 해서 면역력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요거 프리미엄 과일이에요, 여러분.
맞아, 맞아. 임산부. 맞아, 맞아. 음. 네. 중요하잖아요, 요새 면역력. 네.
가격 좋을 때 선택하세요. 저도 입으로 쏙. <laughs> 음, 입을 다 채워.
이야. 음. <laughs>
얼마나 크면 대박이다. 음, 어, 맛있다.
아, 아니 저희가 방송을 위해서 미리 먹어봤거든요.
네. 음.
달라요. 저희 집에도 네.
저희 이수를 거의 하, 두 수를 하루 만에 다 먹었어요.
그러니까 마트에서도 있는데 야, 확실히 충북 영동 샤인머스켓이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네.
당도, 식감, 그리고 샤인머스켓이 우리 몸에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는요, 어우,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음,
요겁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집에서 편안하게 쇼핑하실 수 있는 시간.
네.
멀리 축제까지 못 오시잖아요.
그럼요, 영동포도축제.
못 오시기 때문에 저희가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아, 무료 배송이죠.
네, 무료 배송으로 어렵게 이 자리 만들어 드리면서 심지어 이십사 퍼센트 할인까지 어렵게 들고 왔기 때문에 수량 자체가 많지 않다라는 거 한 번 더 강조.
이야. 네. 네. 네.
저희 이백 세트 한정으로밖에 방송에서 들어오셔야 빨리 만나보실 수 있고, 하단에 큐알코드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은 수량만 선택하시면 되는데, 받아보시는 배송 상태 아마 보시면 받아보시고 어, 역시 프리미엄 과일이다 하실 거예요.
네. 네. 역시 그렇죠.
예.
명품입니다.
음.
자, 와이프한테 명품 백은 못 사줘도 요건 명품 과일은 제가 사줬습니다.
아.
자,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에어젯으로 단단하게 포장해서 가니까요.
네.
아우, 알이 터져서 오면 어떡해요?
음.
걱정하고 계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신선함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여러분들 댁에 쫙 배송해 드릴 거예요, 고객님. 정말 최고입니다.
음.
야, 이거 떨어뜨려도 터지지도 않아.
음.
<laughs> 이렇게. 야, 이렇게.
이제는 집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에어컨 틀어놓고, 이제는 좀 선선하기도 하잖아요.
네. 음. 네네.
선풍기 살짝 틀어놓고 또는 창문만 열어놔도 바람이 이렇게 솔솔솔솔 들어온다면 온 가족이 이제 우리가 밤에 다 못 모이잖아.
어, 그 느낌 좋다. 네.
그래서 그냥 집에서 가족끼리 식사하고 이렇게 샤인머스켓 퀄리티로 어, 이렇게 이제 후식을 또 먹는 거지.
맞아요. 어. 네.
근데 프리미엄 과일을, 아니 샤인머스켓은 비싸서 못 샀는데 심지어 영동의 포도 샤인머스켓 여러분들 이십사 퍼센트 할인.
오. 와, 그 유명한.
이 알알이 하나하나 살아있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와. 오.
진짜 살아 숨쉬는 것 같은 이 퀄리티로 여러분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선택만 하시고 집에서 고급스럽게 받아, 받으셔가지고 먹을 준비만 하시면 되세요.
네. 그럼요, 그럼요. 먹을 줄만 입만 그냥 벌려서 드시면 돼요.
어, 네.
그리고 받으셔서 어떻게 보관하나 이것도 궁금하실 텐데 <laughs> 한 송이 한 송이 뭐 비닐 하셔도 좋고 신문지 덮어서 이렇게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일반 포도보다도 예, 더 오래 좀 보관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음. 네.
샤인머스켓이.
음.
그러니까 음, 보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냉장고에 딱 보관하시면 요 탱글탱글 그대로 느껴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아니 몇 알 먹었다고 배불러. <laughs> 그만큼 알이 크다는 거.
<laughs> 아이, 그러니까.
그만큼 알이 크다는 거. 심지어 당도는 여러분 십육에서 십팔 브릭스로 여러분께 제안해드리고, 저희가 이 킬로그램이라면 여러분들이 삼에서 사 수 정도 받아보실 거예요.
음. 네. 네네.
받아보시고 에어박스 딱 열었을 때 그 진짜 이 샤인머스켓의 퀄리티 지금 보시는 여러분 눈에 담고 있는 이 퀄리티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무료 배송의 찬스 놓치지 마시고 방송 보셨을 때 주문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이야. 어우. 그대로. 네. 네.
밑에, 밑에 하단에 큐알코드가 있잖아요.
네.
그거 딱 핸드폰으로 클릭 맞죠?
어, 세상 좋아.
응. 세상이 너무 좋아졌어.
네. 그럼 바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계좌창으로 딱 넘어가실 거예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은 수량만 선택하세요. 내 거만 살까? 오빠네는 사줄까? 우리 어머님네?
<laughs> 좋다.
우리 엄마 거?
어, 좋으니까 가격도 좋고.
가격 좋을 때.
네.
예.
네. 아니 진짜 어, 샤인머스켓 많아요.
응.
많은데 충북 영동의 샤인머스켓 왜 유명하면 국내에서 인정받은 건 물론이고 미국, 뭐 베트남, 홍콩까지 수출할 정도예요.
그쵸.
전 세계인들이 인정하는 충북 영동의 샤인머스켓.
축제를 할 정도니까.
이야, 영동포도 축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거든요.
예.
다음 달 구월 십오일까지 삼십 일간 네, 열리는데 자, 샤인머스켓 정말 이 할인된 가격으로 이 좋은 와 영동포도를 먹을 수 있다? 들어오세요. 오늘 이백 개 한정입니다, 여러분들. 음, 진짜 저는요, 저희 아들이 어, 공감하실 수도 있을까 모르겠는데 밥을 먹이면 네 살인데 입에 물고 있어요.
응. 아,
어, 아우 그냥 물고 씹진 않아. 그러면은 요거를 딱 반, 어, 어, <laughs> 씹어줄 수도 없고.
씹어줄 수도 없고.
그래서 반 잘라서 딱 넣어주면은 오, 이게 뭐지 하고 계속 달래요. 아니, 아이들이 좋아하면 어른도 좋아하고 정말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왜? 그쵸. 식감이 그만큼 좋다라는 거예요.
음,
우리 한국인들은, 우리가 다이어터, 유지어터들은 또 이해하실 게 씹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네.
뭘 하나 먹더라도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아니면 맛있는 음식을 먹더라도 과일을 먹더라도 아삭아삭 아삭 씹히는 그 맛 때문에 우리가 샤인머스켓 좋아하거든요.
그럼요. 아, 중요하죠. 네.
바로 먹어보면
와, 이 알 터지는 소리 이거 들으셨어요?
음,
와.
입안을 가득 채워요. 뭘로?
와. 오, 너무 좋다.
상큼함으로.
나도 느껴볼래.
<laughs>
음,
오빠도 가득 채워요?
가져요.
뭘로요? 어?
상큼함으로요.
<laughs> 네.
<laughs> 자, 이거예요. 자, 한번 제대로 한번 더 드려야지.
어, 에이에스엠알. 와.
음, 풍선 터지는 것 같아.
안에 얼마나 가득 차 있으면.
음,
안에 얼마나 가득 차 있으면 여러분. 와, 요겁니다. 네.
와.
믿고 들어오셔도 되는 국내 재배로 여러분께 제안해드리고요.
네.
신선하게 배송해드릴 거고요.
네.
배송 전에 저희 당도 테스트 다 하고요.
그럼요.
그리고 여러분들 알알이 하나하나 다 선별해가지고 어디가 아픈 애가 없는지 깔끔한지 확인하고 보내드리는 요 퀄리티.
중요해요. 그래서 다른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영동의 샤인머스켓은 유명하고 샤인머스켓은 가격이 비쌌다면 오늘 이 방송은 여러분 너무너무 진짜 회자, 회자네요.
맞습니다. 네. 네. 그럼요.
회자네요. 네, 이십사 퍼센트 할인을 누려가시면서 배송비도 받지 않겠습니다.
아우, 진짜.
보고 싶은 맘에 너를 향한 그 발걸음 네 곁을 맴도는데 오늘도 그리고 그리워하다 애써 참았던 눈물이 흘러 그저 멀리서만 바라보다 또 소리쳐 네가 보고 싶다. 한 걸음 더 다가갈까 더 가까이 내게 갈까.
더 내일도 널 사랑해. I'll make you love me someday, someday, someday. 혼자 바라고 바라만 보다 울까 그리움이 솟는다. 바보 같은 맘에 하지 못한 그 한마디, 널 사랑한다는 말. 얼마나 그리고 그리워해야 내 맘 너의 곁에 닿게 될까. 늘 하루 종일 너의 생각에 사무쳐 너무 보고 싶다.
예.
야, 아니 진짜 샤인머스켓 비쌌어요.
음.
아니 그리고 지금도 비쌉니다.
음.
저희가요 그렇게 뭐, 어, 잘 사는 건 아니지만 <laughs> 예, 뭐 못 사는 것도 아니지만 하여튼 뭐 중산층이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아우 제 돈에 못 사 먹었어요.
음.
그런데 야, 이 가격에 저도 주문합니다 여러분들.
아.
와,
그리고 아까 오빠가 얘기했지만 와인 안주로도 되게 좋아요.
음, 어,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아요. 그리고 조금 연세가 있으신 뭐 칠십 대, 팔십 대 저희 엄마도 그렇고 어른들이 드시기에도 식감 자체가 뭐 딱딱하거나 너무 물컹거리거나 그렇지 않다 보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니 우리 어르신들도 치아 안 좋으신 분들 걱정하실 텐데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예. 그쵸? 음.
야, 아우,
와, 진짜 여러분들이 샤인머스켓 하면 보셔야 되실 게 당도예요.
음,
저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저 당도, 아니 탱글탱글하게 차있는 저 퀄리티, 오늘 믿고 들어오셔도 되는 영동에서 산지 직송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시간이고, 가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방송을 놓치시면 여러분들 진짜 꿈에 나옵니다.
음, 와, 네.
수량 선택해서 <laughs> 꿈에 나와, 꿈에.
<laughs> 진짜. 아니, 아니 저도, 아, 저도 판매하고 있지만 저도 구매자 입장에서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끝나면 아, 살 걸.
<laughs> 네. 어. 아,
그리고 사도 아, 더 살 걸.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오늘 가격 좋을 때 좀 몇 박스 구매하셔서 아니 진짜 쟁여놓으셔도 좋고 선물하셔도 좋고 너무나 좋아요.
음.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쟁여 두셔도 저희가 지금 남편이랑 저랑 애기랑 셋이 있는데 지금 이 킬로그램를 받아가지고 하루를 못 갔어요.
음. 음. 금방 없어지더라.
하루를 못 갔어요.
맞아요. <laughs> 맞아.
뭐 그 어른들 먹는 그 어른 음료에 안주로도 딱 좋고 우리 아이들 간식으로도 딱 좋고 요거트 위에도 너무 좋고 치즈 위에 같이 얹어 드시는 것도 너무 좋고 어른들도 후식으로 드시기 너무 좋으니까 뭐 연령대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laughs> 어른 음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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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음. 네. 네.
나이 불문하고 연령대 상관없이 오늘 가격적인 혜택 누려가실 수 있는 시간이니까 제발 놓치지 마시고 이 가격적인 행사 있을 때 이백 세트 한정이니까 하루에.
네. 아. 네. 야, 빨리 서두르셔야 되겠네요.
왜냐면 조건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물량을 계속 풀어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조건 좋을 때 여러분들은 수량만 선택해서 들어오시면 되시는 거.
음. 야, 뭐가 다른데? 그래서 다른 지역이랑 충북 영동 샤인머스켓이 뭐가 다른데?
네. 음.
당도 달라요.
네.
지역이 다릅니다. 이게 소백산의 추풍령자락에 위치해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교차 크죠. 일조량 풍부하죠.
그쵸. 그러니까 맛있죠.
그렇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이 맛을 내는 거예요. 이 식감을 내는 거예요.
아, 네.
당도 좋죠. 상품성 좋죠. 음.
음.
자, 여러분들, 네, 오늘 잘 들어오신 겁니다.
네.
주문하시면요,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어.
자, 요렇게.
받아보시는 배송 상태 너무 중요하죠? 이렇게 받아보세요.
중요하죠.
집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세요.
네.
배송비도 받지 않겠습니다.
네.
안쪽에 이거 포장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 요 퀄리티.
와. 네. 이야, 요렇게 에어젯으로 단단하게, 정말 깔끔하게 상하지 않게, 예, 이렇게 배송해 드리니까요.
어.
여러분들 신선함 그대로 댁에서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까지 마무리 인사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네, 영동의 온라인 축제에 오신 여러분들 너무 환영하고요.
네.
오늘 구매하신 분들 댁에서 받아보신다면 아, 저 쇼호스트 말 믿기 잘했네.
아, 네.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자, 충북 영동의 포도축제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응?
그 영동 포도축제 대표 과일이죠. 샤인머스켓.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영동의 자랑 샤인머스켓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